강원도 구석구석 어디든 찾아간다.
주민 밀착형 스타버라이어티 우리말.
동네방네 지친 일상의 유쾌한 활력소 동네방네 시즌 3. 네, 오늘 우리가 만날 분들은 어떤 분들입니까, 서영 씨?
네, 오늘 저희가 만날 분들은요, 평균 연령이 무려 72세입니다.
네. 아, 72세. 네.
네, 오늘 이런
요새는 그 72세 앞에 무려라는 말을 붙이면 안 됩니다.
굉장히 젊다는 뜻이었어요.
네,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오늘 저희가 만나볼 분들은요, 평균 연령이 72세이시지만 음악을 통해서 강릉을 널리 알리고 있는 강릉 그린 실버악단을 만나러 왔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고령이시지만 누구보다도 열정적인 그런 분들입니다. 또 이제 음악을 하시는 분들은 감성이 아주 뛰어나거든요.
그렇죠.
네, 이게 또 음악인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또 음악인이에요?
감성이 풍부하고.
예, 예.
아, 하여간 그러니까 말이죠. 제가 쓸데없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네, 하여간 음악을 사랑하시는 어르신들 과연 어떤 이야기를 또 오늘 들려주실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만나러 가시죠, 서영 씨.
가시죠.
네.
예, 그린실버악단의 정말 멋진 연주를 저희가 이렇게 또 들어봤는데요.
와,
네, 지금 연주해주신 곡이 어떤 노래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 평창의 꿈이란 그런 곡입니다.
아, 이 곡을 처음 들어보세요, 서영 씨? 이 명곡을, 평창의 꿈을?
어머, 뭐 얼마나 들어보셨어요, 많이?
예? 저는 2001년부터 늘 자기 전에 이 곡을 들으면서 잠을 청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올림픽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고 지금 패럴림픽도 성공적으로 진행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예?
이게 다 기환 씨 덕분이었네요.
어떻게 이 노래를 모르고 이 노래의 의미를 물어볼 수가 있습니까? 답답합니다, 정말.
아니, 오늘 우리 노기환 씨가 음악에 굉장히 조예가 깊거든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악단 여러분들하고 대화가 잘 통할 거예요.
당연하죠.
예.
자, 그럼 제가 전문 음악인다운 질문을 우리 부단장님께 드리겠습니다.
예.
네, 전문 음악인으로서 묻겠습니다, 부단장님.
예.
네, 악단이 지금 악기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금 우리 현재는 금관악기하고 목관악기, 타악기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런 질문을 해야죠. 전문적인 질문.
근데 굉장히 전문적이네요.
예? 아, 그럼요.
예.
악기 구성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악단에서?
그렇죠. 예, 맞습니다.
기환 씨, 뭐 금관악기 아는 거 뭐 있어요?
네. 네. 금관 악기. 금관 악기는 말이죠, 부단장님. 예?
예.
금관 악기는 제 소재가 쇠 아닙니까?
예. 그렇죠.
금속.
맞습니다.
예?
예, 예,
이쯤 되면 뭐 갈때기 나와야죠. 금관 악기는 말이죠, 부단장님.
예. 예.
예.
쇠로 된 거.
아, 이 딱딱 안 맞네요. 제가 이렇게 금관 악기는 말이죠. 이러면은 부단장님이 악기 이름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어.
예.
자, 다시, 다시.
편지.
자, 레디, 액션!
자. 금관 악기는 말이죠, 서영 씨.
예.
예?
예, 예.
금관 악기는 이제 금속 재질로 돼 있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트럼펫, 튜바,
그렇죠, 트럼펫, 튜바 이런 게 호른.
아.
예, 호른도 있고.
금관 악기. 예?
예, 맞습니다.
목관 악기는 플룻,
네.
클라리넷.
클라리넷.
예.
클라리넷이 겉이 이게 금속이잖아요.
네.
하지만 목관 악기입니다, 그게. 이 정도는 알아야 전문 음악인이라고 할 수 있죠.
와.
안 그렇습니까?
이야.
부단장님?
예,
네. 칭찬 한 번만 해주십시오.
예, 잘하십니다. 예.
예, 오늘도 억지로 이렇게 또 칭찬 얻어내셨고요.
네.
예. 아, 근데 진짜 악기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 수많은 악기들 중에서 그래도 조금 더 다루기 어려운 악기, 좀 까다로운 악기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우리 선생님이 제일 까다로운 악기를 지금 하십니다.
네. 아, 진짜요?
네.
어떤 악기예요?
선생님 어떤 악기 하고 계시죠, 지금?
예, 이게 트럼펫이라는 악기인데 이 금관 악기죠.
트럼펫. 예, 예.
금관은 이렇게 마우스피스를 금속으로 해서 입술에 튕김으로 나가는 거예요.
리드라고 하죠.
아니죠. 목관이 리드죠. <laughs> 목관 악기는 리드라고 해서 나무를 깎아서 리드의 떨림으로 나가는 악기고, 금속은 요 금속이 요것이 떨려서 나가는.
이거는 마우스피스라고 그러죠.
예, 마우스피스인데
예.
그렇습니다.
예, 일반인은 소리를 못 낼 겁니다. 한번 내보세요.
아, 진짜요?
아, 트럼펫이요?
예.
우리 기환 씨가 일반인이 아니에요.
처음 만져봐요, 트럼펫 자체를.
에이, 음악인이 왜 그래?
이 손가락을 어떻게 끼우는 겁니까?
<laughs>
예.
요렇게 요렇게.
아, 이렇게요?
실버악단 좀 따라다녀서 알 거예요.
아, 그래요?
소리만 내보세요, 일단은.
이게 군대에서 많이 쓰는 거잖아요.
백산 천지, 제주도 같이 다닐 거예요.
기상나팔 이런 거. 아, 진짜. 그냥 불면 됩니까?
예, 불어보세요.
입에 다 넣어야 되는 건가, 이걸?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린애 투레질 하듯이 입에다 대고 투레질 하듯이 푹 하세요.
예. 네. 이렇게요?
그냥 입술 튕기세요.
어?
오! 오, 날것.
그러니까 여간 못 내요.
이게 왜 소리가 안 나죠, 근데? 악기 이거 고장난 거 아닙니까?
입술을 튕겨야 됩니다. 입을 벌리지 말고 벌리지 말고 오므리고
입을
아니, 아니, 아니.
아, 어르신들 앞에서 승질도 못 내겠고.
우리 저 기환 씨 혈압 올라가요, 혈압 올라가요.
막 바싹 붙여야 됩니다.
날 것 같은데. 아유. 이렇게 잘 나는
튕겨야 돼요.
선생님 저기 잘난 척 하시려고 일부러 저거 시키신 거죠? 와, 몇 년 연주하신 겁니까, 그러면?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트럼펫을?
초등학교 4학년부터.
초등학교 4학년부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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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럼 지금 이제 42세시니까.
아니 근데 중간에
예.
오랫동안 안 불었지요.
아, 예.
초등학교 4학년에서 고등학교 3학년까지 하고
아니, 지금 42세라고 말씀을
예, 예.
쭉 안 하고
드렸는데 전혀 개의치 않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거 진짜 어렵네요. 해보니까, 이게 <clears throat> 소리가 날 줄 알았는데.
예.
예, 예. 자, 그럼 어찌됐건 이렇게 이제, 훌륭한 악기 구성도 돼 있고, 이런 훌륭한 연주자분들도 계신데, 저희가 좀 한 곡 더 청해서 좀 들어도 될까요?
네.
네. 좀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시끌벅적 정의 넘치는 공감
방긋방긋 웃음꽃이 피어나는 우리 동네 사랑방.
사랑방! 네, 오늘 동네 방네는 강릉 그린 실버 악단 선생님 여러분과 네, 재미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린 실버 악단 단원분들께서 여기만 앉아 계신 줄 알았더니 여기도 한 분 계시네요.
네. 네. 오늘 그린 실버 악단에 온다 해서 제가 그린 자켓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예.
네.
한 팀 같으세요.
이 정도는 해야 준비된 방송인이란 얘기를 듣죠.
<laughs> 그렇군요.
전혀 준비가 안 됐네요, 서영 씨.
저는 오늘 화사한 얼굴을 준비해 왔습니다.
네?
좋아하시는데?
정말, 정말 날이 갈수록 진짜 뻔뻔해지는 게, 아, 정말 대단합니다. 네.
예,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네.
알겠습니다. 네. 칭찬합니다. 예, 예, 칭찬하고요.
감사합니다. 예.
우리 선생님들한테 일단 먼저 강릉 그린 실버악단 소개부터 좀 들어봐야죠.
네.
네. 우리 부단장님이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예, 저희 그린실버 악단은 1998년도에 창단돼가지고 지금까지 20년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와.
와.
그 단원들은 지금 48명이 움직이고 있고 연간 한 60회 정도 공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헉! 와, 1년에 60번이면 굉장히 많은 숫자
아.
예, 많죠.
아니에요?
야, 이 악단을 만들어서 20년 동안 유지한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98년에 창단이 돼서 지금까지
그러게요.
예.
대단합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지금 기환 씨가 또 그래.
네.
좀 음악을 아시잖아요.
뭐요? 많이 알죠.
많이 아시잖아요.
예.
연주를 이렇게 앉아서 하는 팀들이 있지만 행진하면서 하는 팀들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네. 행진팀. 젊음의 행진. 옛날에 젊음의 행진 프로그램 아시죠? 아, 오늘 다들 피곤하신가 봐요. 별 반응이 없으시네요.
예, 그러게요. 요 마칭 밴드라고 한대요.
예. 당연하죠.
아, 알고 있었어요?
마칭 밴드. 행진하는 밴드 아닙니까? 마칭 밴드.
예.
마칭 하시기에 좀 힘에 부치시거나 그러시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이번 동계올림픽을 통해서 열심히 했더니까 발도 잘 맞아가고 점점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야.
좀 힘들다고 힘에 부친다고 좀 느끼시는 우리 선생님은 한 분도 안 계십니까, 지금?
날씨도 추웠잖아요.
예. 선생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84입니다.
아, 네.
오.
그러면은 좀 이렇게 마칭하시고 그럴 때 힘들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자기가 즐거워서 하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모든 일은 내가 좋아서 하는 건 그 힘든 줄 모릅니다.
네. 야, 역시.
그래서 우리 악단 구성이 젊은 사람도 이제 있지만은 대개가 70 후반에 되는 사람들하고 80대 초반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성되어 있는 우리 멤버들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기가 즐겨하는 일입니다.
아.
우리가 지금 이 나이에 먹고 자기가 즐겨하는 악기를 하나씩 들고 또 혼자 하는 것도 아니고 모여서 내 소리가 여러 사람과 어울려서 합주를 한다.
아.
그 합주의 소리 나오는 소리를 들으면은 그 즐거움은 합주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아, 그래서 전혀 힘들지 않으시다.
힘 하나도 안 들죠. 한데 모여서 합주한다는 것. 이 즐거움은 MC분 해보셨습니까?
아, 저도 동네방네 녹화가 아무리 고되고 힘들어도 제가 즐겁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전혀 저기 선생님 질문하시고 왜 대답하니까 안 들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제목을 하면서.
<laughs> 네? 아니, 질문을 저한테 하셔갖고 제가 대답을 하는데 왜 대답을 안 들으십니까?
그리고 저희 기환 씨는 이렇게 촬영을 집 나와서 멀리 전국으로 다니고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세요.
네, 뭐 하여간 이렇게 많은 분들이 20년 동안 이렇게 악단을 유지하면서 지금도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다는 건 우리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즐겁게 내가 기꺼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니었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오, 맞아요. 예. 그런데 1년에 뭐 한 60번씩 지금 98년부터 계속 공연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럼 뭐 한 수백 번의 공연을 하셨을 텐데 기억에 남는 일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디까지 가보셨어요?
제가 처음에 이제 다양년에 들어온 게 2006년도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와가지고 예, 동계올림픽을 유치하기 위해서 앞에서 열심히들 하셨고,
2006년. 네.
네.
저는 제일 그래도 추억에 남는 것이 퇴직을 하고 와서 해외 공연을 처음 동계올림픽이 확정된 이후 2012년도에
네.
네.
7월 달에 우리가 그 백두산에 공연을 하러 가는데
어.
와.
처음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해외 공연이 처음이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설레었고,
어.
이야.
인천 그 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인천에 타고 단둥까지 가는데, 이제 저녁에 출발해서 아침에 도착하잖아요.
어.
그러면 가는데 그 망망대해에서 그 배 선상에서
네.
네.
저희들이 연주를 했습니다.
아, 멋지네요.
와, 멋있다.
그때 우리는 그 연주를 하면서 같이 외국인들도 같이 계셨고 또 국내 관광객들도 많이 계셨고, 그래서 선상에서 연주를 하는데 같이들 나와서 즐겁게 음악을 들으면서 박수도 치고 흥겨겨 춤도 추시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봤을 때 지금까지도 아련히 그 생각이 또,
네.
아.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아요.
예.
그때 어떤 곡들을 연주했었습니까? 그 배 위에서.
그때 저희들이 조금 전에 들으셨던 평창의 꿈은 우리가 항상 했었고,
평창의 꿈.
네.
예.
그 다음에 홍도에 울지 마라 그런
홍도야 오지 마라.
야.
연주들 또 대중가요도 많이 해서 같이 이렇게 어울려서 했었습니다.
네.
그렇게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니고 같이 올림픽을 위해서 힘쓰신 우리 선배분 작고하신 분도 계시고,
네.
아.
아.
특히나 또 올림픽을 유치하기 위해서 직접 제문을 만들어가지고 백두산에서 고축을 한 우리
네.
아.
친구도 먼저 갔어요. 그래서 그분의 영정도 제가 안고 가가지고 울컥하는 마음도 들었고, 선배 영정 혼백이 있으면은 편안히 잠들라고 그래서 이제 주치곡을 불고 내려왔습니다.
아. 아.
연주하시면서도 그리운 마음이 자주 드시겠어요.
예.
예.
네.
그린 실버 악단의 여성 단원이 혼자이신 거예요?
아니, 한 분은 계시는데요.
아, 오늘 나오신 분 가운데, 그러니까 원래 두 분이네요.
네.
네네.
어.
어떤 계기로 들어오게 되셨어요? 다 이렇게 좀 이제 연세 있으신 그 남자분들이신데. 네.
저는 여기가 실버악단이 있는 걸 모르고요.
네.
저희 사촌 오빠가 여기 악단에 입단을 하고 있었어요. 있었는데 여기 제가 1년 만에 이제 창단한 지 1년 만에 들어왔는데 여기 그러니까 가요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이제 성악을 누가 이제 성악을 하는데 반주자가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피아노를 좀 칠 줄 아니까 좀 와서 도와주지 않을래 하면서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장르가 굉장히 많은 장르를 하다 보니까 저는 고등학교 때 관악부를 안 해봤어요. 그래서 행진곡이라는 걸 자체를 모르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여기 와서 행진곡이라는 것도 지금 굉장히 많이 알고요. 또 모르는 클래식만 알았는데 모르는 뭐 재즈라든가 뭐 그냥 대중가요도 그냥 겉멋으로 들었던 대중가요도 하나하나 속속히 다 알게 되고 뭐 디스코가 뭔지 솔직한 얘기로 디스코 뭐 차차차 뭐 이런 거 잘 춤은 압니다. 춤은 디스코 차차차는 아는데 음악으로서 뭐 그런 건 전혀 모르는 뭐 슬로우 락 뭐 이런 거 다 여기 와서 배우니까 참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원래는 그 성악을 위해서 객원 연주자로 오셨는데 지금 정식 단원이 되신 거네요.
네.
그렇죠.
근데 좀